옆에 나, 저 돌이 굉장히 형용이 좋습니다. 돌 형상이 아주 비상하게 생겼네요. 자연석이라 해가지고 자연 그대로 만든 것이, 만든 것이 아니라 자연 그대로의 돌을 어디서 구해온 것이죠. 예. 벽발산 안정사람 행서에 가까운 해행, 해서와 행서 사이에 해행이 되지. 이 자연스럽게 생긴 묘는 돌도 하나의 예술입니다. 예술 옆에 이런 나무들이 우거지가 있죠. 이 사리탑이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. 요 옆에 제가 청소년기에 또는 유년기, 아, 학교 국민학교 시절에는 이 산에 소풍도 자주 하고, 저희 집이 여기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트레킹 코스로서 자주 왔는데, 여기가 사리탑이 되지. 이거는 승려분들의 사리 혹은 공덕비, 승려분들의 공덕비. 어, 사리탑도 사리가 안에 들어있는 것도 있겠죠. 예, 열정이 느껴지는 그런 자리입니다. 이 자리. 저는 제가 알기로는 공덕비고, 요거는 고승들의 사리탑으로 이게 한 천년 다 된 것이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, 또 조선시대는 역사가 또 짧으니까 고대의 사리탑도 여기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세한 그런 읽어보면은 나오겠지만 좀 더 지식이 성녀에 대한 것이 있어야 되겠지. 화담이라 고태가 있기가 또는 옛 모습이 고태가 느껴지고 있습니다. 이런 비송에 오늘 영상을 찍어봅니다만 이것도 하나의 추억이요. 살아생전에 하나의 그게 추억이 아니겠는가 느껴지고 있습니다.